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만나 그리스도의 상징이라는 주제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만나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돌보시는 상징이며 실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40년을 여행하는 동안 하늘에서 내린 양식이 만나입니다. 출애굽기 16장 35절, 이스라엘 자손이 사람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40년 동안 만나를 먹되 곧 가나안 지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장정만 60만 명에 여인과 어린이, 노인을 포함하면 200만 명을 훨씬 넘는 인구가 광야에서 굶어 죽지 않은 비결은 하늘 양식인 만나입니다. 출애굽은 역사적 사실이기에 이 만나를 먹은 이야기는 가공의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적적인 돌보심의 공급 없이는 생존할 수 없는 환경이 곧 광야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78편 24절, 저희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으로 주셨나니. 만나를 하늘 양식이라고 했는데 이는 이 땅에 어떤 것으로도 비유되거나 설명할 수 없는 것, 오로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만나라는 말의 그 히브리어의 뜻은 이것이 무엇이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전에 들어본 적도 없고 맛본 적도 없는 이 먹을거리에 대해 붙일 적당한 말이 없어서 모른다, 뭐냐 라는 단어를 이름으로 사용한 것입니다. 시편 78편 25절에는 만나를 권세 있는 자의 떡이라고 했는데 영어 성경들에는 Angel's Bread, 천사들의 빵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이 말은 하늘이 준비해준 양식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은 시편 78편 19절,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능히 식탁을 준비하시랴? 라는 불신에 대해 책망하시는 말씀입니다. 먼저 사람이 절실히 필요로 하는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절대적 신뢰가 믿음의 기초라는 사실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애굽을 떠날 때는 자유를 얻은 기쁨으로 힘차게 출발했고 가나안에 들어갈 희망으로 벅찼지만 당장 며칠 지나자 가지고 나온 식량이 바닥나가는 현실에 부닥쳤습니다. 주목할 점은 아직 굶은 사람은 없었다는 점입니다. 곧 떨어질 곡식자루를 보면서 굶주림을 상상할 때 모든 희망은 사라지고 최악의 정신 상태가 되어 불평과 원망이 터져나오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위기는 하나님의 기회입니다. 바로 그때 만나를 밤에 소리 없이 내려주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0절 31절 저희가 묻되 그러면 우리로 보고 당신을 믿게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저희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이때 예수님을 따라다닌 사람들 역시 가난하고 굶주린 상태에 있었습니다. 로마의 세금은 가혹했고 백성들은 먹고 살기에 허덕였기 때문에 그들의 관심은 메시아가 그들을 배불리 먹여주리라는 희망, 곧 육신적 현실에 대한 기대였습니다. 그때 주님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그 이적은 사람들을 그런 기대에 부풀게 했습니다. 주님은 이런 사람들에게 영적 세계에 대해 물질적 세계를 초월하는 믿음의 세계에 대해 가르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51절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그들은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고 그런 상황은 오늘날에도 똑같습니다. 만나는 작고 하얀 것들이 모래 위에 내린 것을 사람들이 아침 일찍 해 뜨기 전에 주워야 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요술방망이 같은 깜짝 이벤트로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부주의하고 성급하고 무슨 놀랄 사건이나 소식만 기대하고 쫓아다니는 사람들의 눈에 잘 띄지 않으십니다. 부지런하고 열심히 내게 주시는 말씀의 진리를 모으는 신자에게 용기와 힘과 소망이 되십니다.
열왕기상 19장 11절 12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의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만나는 작고 세미한 것이었고 자세히 지면 위를 살펴서 주워 모아야 했듯이 이 세미한 음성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만나입니다. 만나는 아무데나 내리지 않았고 이스라엘 백성의 진영에만 내렸습니다. 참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 그 영역에 들어오셔야 하늘 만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진리가 아닌 곳, 사람들이 열광하며 따르는 곳, 이익과 명예와 화려한 이벤트가 있는 곳에 내리지 않습니다. 조용히 진리에 귀 기울이는 성도들에게 내립니다. 만나를 통해 아직 십계명을 돌판에 새겨주시기도 전에 주님은 안식일 진리를 가르치셨습니다. 엿새 동안 육신의 양식 주시고 안식일은 영적 양식, 곧 영적 만나를 주시는 날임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항상 주님은 육신적, 현실적 문제에서 영적인 것으로 우리가 올라가기를 원하십니다. 만나는 그들이 애굽에 있을 때 먹던 음식과 전혀 달랐고 음식이 정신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기 때문에 식생활 습관까지 바꾸게 되기 원하셨는데 특히 이스라엘 중에 섞인 무리에게 이것은 매우 큰 고통이었습니다. 성도가 된 분들은 애굽의 먹거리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입맛으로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돼지고기 등 불결한 음식, 술과 정신을 흐리게 하는 음료들, 자극적이고 동물성 지방질에 길들여지면 맑고 깨끗한 정신을 가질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육체의 건강에도 분명히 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6장 49절 50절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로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참된 만나가 되시는 예수님 안에 우리의 모든 육적, 영적 필요가 다 충분히 공급됩니다. 애굽의 음식을 그리워하지 말고 하늘 만나로 살아가는 분들이 바로 성도들입니다. 오늘 우리의 육신의 음식도 하늘의 음식으로, 우리의 모든 보고 듣는 영적 진리들도 완전히 말씀으로 살아가시는 진실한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